안녕하세요. 동대문 언니입니다. 자, 오늘 또 이렇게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주말인데 정말 너무 더워요. 자, 주말이라서 언니들 뭐 휴가 가신 분들, 뭐 물놀이 가신 분들, 여행 가신 분들 많은데 저도 이게 오늘 조금 영상을 택배가 너무 바빠가지고 어제 오늘 막 너무 바빠가지고 영상을 조금 늦게 찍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좀 안 찍을까 하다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안 찍을까 하다가 또 언니들 또 기다릴 것 같아가지고 잠깐 찍고 오늘은 저도 일찍 퇴근을 해서 제가 좋아하는 사우나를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제가 또 언니들한테 이쁜 옷 소개할 테니까 잠깐만 이게 짧게 할게요, 오늘은. 자, 오늘 제가 입고 나온 요 너무 시원해. 예, 실루엣으로 살짝 나염을 이렇게 찍었어요. 정말 이쁘죠? 자, 이렇게 보세요. 사이즈 여기 옆에 보시면 이렇게 샤링으로 싹 잡아도 되고, 이런 거는 진짜 뭐 바지 같은 데다가 간단하게 입기에도 너무 좋아요. 뒤에도 이렇게, 뒤에도 너무 이쁘죠? 자, 이렇게 입으시면 이렇게 치마랑 딱 해가지고 샤링 잡아가지고 입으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너무 이쁘죠? 자, 깔끔하면서도 굉장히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가격은 요건 2만원이고요. 자, 청치마, 우리 청치마 스커트 너무 잘 나와. 언니들 저희 반응이 너무 좋고요. 길이감이 그렇게 짧지 않아서 지금 언니들이 그냥 하나만 입으셔도 너무너무 시원하고 좋아요. 자, 요것도 진청인데 여름청으로 나와가지고 되게 얇게 나왔어요. 이렇게 앞에 보시면 단추가 뚜루루루룩 있어가지고 되게 이쁘고 끈까지 있어요. 사이즈는 지금 보세요. 이건 66, 77, 77 반 언니들 그냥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거고요. 되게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거. 자, 앞에 팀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그냥 언니들 샌들이나 슬리퍼 같은 데다 신고 다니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짜잔. 자, 이렇게 보세요. 너무 이쁘죠? 색상도 되게 이쁘게 잘 나왔어요. 가격은 3만원이에요. 정말 인기 너무 많아. 자, 보세요. 디자인 너무 이쁘게 나왔어요. 깔끔하면서도 굉장히 괜찮죠? 자, 이렇게 치마에다 입으시기에 너무 좋아. 가격 3만원. 사이즈는 5 언니들부터 입으셔도 돼. 77 반 언니들까지 입으세요. 자, 요 원피스 이것도 너무 이쁘죠? 자, 이렇게 보세요. 여기는 시폰으로 이렇게 덧대어 놨고요. 옆에 이렇게 끈으로 묶는 거예요. 끈으로 묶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 한 장 남았어요. 세일가 드립니다. 한 분만 득템해 가세요. 오늘은 좀 세일도 할게요. 요런 거 그냥 이렇게 묶으시면 돼요. 옆선에서 살짝 묶으시면 되고요. 뒤에는 아이스면인데 스판이라서 너무 좋아. 스판이라서 쫙쫙 늘어나. 자, 이렇게 보세요.
디자인 너무 이쁘게 잘 나와서 이렇게 묶으셔가지고 그냥 툭 해놓고 이렇게 하면 뱃살 같은 게 가려지고 너무 좋아. 자, 이게 사이즈 지금 보시면 667777 반 언니들, 667777 반 언니들 이렇게 한 장 남았어요. 한 장 다 나가고, 자, 한 장 남았어요. 득템해 가세요. 요것도 사이즈 667777 반 언니들 길이감 딱 좋아요. 좀. 예, 그렇게 길지 않아 가지고 치마 하나 딱 입으시면 되고, 아이스 원단이라서 너무너무 시원해서 좋아요. 면이라서 좋아요. 면 자체가 너무 잘 나왔어. 짜잔, 원피스. 아, 이거는 천연 마예요. 마 재질인데 이런 거는 지금 우리가 브랜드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브랜드에 다 들어가 있는 원피스인데, 자, 보세요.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자, 사이즈도 너무 좋아. 사이즈도 뭐 66, 77, 88 언니들까지는 충분하게 입을 수 있고요. 정말 인기 상품이에요. 네, 인기 상품이고 주머니까지 있어요. 이렇게 카라 있는 데서도 이렇게 둥글게 빼고 지금 보시면 단추까지 쭈루루 이렇게 소매 길이도 너무 시원해요. 마 원피스인데 체크 가라에다가 이렇게 해놔가지고 언니도 그냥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거예요. 디자인 너무 이쁘죠? 자, 이렇게 보세요. 짜잔. 뒤에는 이렇게 여유 공간이 있기에 트임을 살짝 해놔가지고 언니들 편하게 입을 수 있고, 색깔도 되게 고급스러워서 너무 좋고요. 길이감도 짧은 길이가 아니라 적당한 길이에요. 이 정도 길이. 사이즈는 66, 77, 88 언니들까지 충분하게 입을 수 있어요. 이건 다 내수 제품이고 브랜드나 백화점에 입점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언니들 믿고 구매하셔도 200% 만족하는 제품이에요. 200% 만족하는 제품. 디자인 너무 이뻐요. 자, 이거 브라운 색깔인데 이거 치마 너무 이뻐요. 이거 이렇게 보시면 붙어 있는 건데요. 나시예요. 브라운 색깔에. 자, 사이즈 이게 풀원단이에요. 원단도 아사 원단이라서 면 자체가 되게 시원하고 아사면이에요. 주머니 있고요. 브라운 색깔인데 되게 이뻐요. 이렇게 나시에 하나 더 나시를 더 달아놔가지고 이렇게 가슴이 커도 이렇게 다 커버가 되는 거예요. 커버가 되는 거라서 너무 좋아. 이 아사 원단이고 사이즈 보시면 88 언니들까지 충분하게 입을 수 있어요. 6, 7, 8 언니들. 허리단에서 샤링 잡으시면 돼요. 이것도 가격은 40,000원인데 디자인 너무 이뻐요. 브라운 색깔. 색깔도 되게 이쁘고 아사면이라서 면 자체가 정말 시원하고 너무 좋아요. 나시 원피스인데 이런 거 하나 입고 밀짚 모자 슬리퍼 딱 하고 샌들 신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은 40,000원이에요. 뒤에도 이렇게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보세요. 자, 붙어 있어요. 나시 원피스에 붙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붙어 있는 거예요. 가슴 같은 거 이렇게 저기 하셔도 되게 이뻐요. 가격 40,000원 드릴게요.
짜잔. 아, 이건 텐셀 원단인데요. 원단 나시예요. 자, 이렇게 보세요. 가격은 28,000원. 자, 25,000원 드릴게요. 요거 원단 너무 좋아요. 나시 원단인데 원단이 너무 좋아. 자, 보세요. 원단 자체가 나염을 너무너무 이쁘게 해놨어요. 자, 보세요. 사이즈는 88 언니들까지 충분하게 입을 수 있어요. 6, 7, 8 언니들까지. 자, 이렇게 나시예요. 나시 원피스가 아니라 나시. 나염을 요렇게 가격 25,000원. 두 가지 색상에 네이비하고 카키하고 나시, 꽃나시 이렇게 보세요. 가격 25,000원 드릴게요. 25,000원입니다. 자, 짜잔. 너무 이쁘죠? 자, 이거는 이 원단이 냉감이에요. 예, 살에 닿는 촉감 자체가 정말 시원하고, 언니들 이게 요런 거 하나 딱 요까지 목 있는 데까지 딱 하시면 햇빛 가리길라, 햇빛 같은 거 목 같은 거 가리려고 많이 입는 언니들도 있는데 이거 하나 입으시면 너무 좋아. 이게 원단 자체가 지금 쿨 원단이라서 정말 시원해요. 자, 색상은 지금 소라 색깔하고요, 핫핑크 색깔인데 정말 원단이 쿨 원단이에요. 후드티인데 정말 이쁘게 잘 나오고 색깔도 잘 나오는데다가 원단이 너무 시원해. 가격은 30,000원이에요. 30,000원. 원단 자체 정말 시원해요. 사이즈는 보시면 66, 77, 77 반 언니들, 66, 77, 77 반 언니들 입으시면 되고요. 여행 가실 때 요런 거 하나 딱 입고 청바지 입으시면은 정말 색깔 사진도 너무 잘 받을 것 같아요. 사진 자체도 정말 잘 받고 원단이 쿨 원단이에요. 이게 쿨 원단이라서 살에 닿는 촉감 자체가 정말 시원하고 너무너무 시원해서 좋아. 짜잔. 정말 시원해서 좋아. 가격은 요거 30,000원이에요. 자, 요것도 지금 보세요. 짜잔. 너무 이쁘죠? 자, 요거는 이게 말인데 이게 고급티예요. 고급티 아이스 원단이고 색깔은 흰색, 정말 명품티예요. 이렇게 보세요. 실크면이에요. 실크면. 사이즈는 5, 6, 7반 언니들까지, 5, 6, 7반 언니들까지 입으시면 돼. 자, 너무 이쁘죠? 자, 가격은 30,000원 드릴게요. 가격 30,000원. 짜잔. 자, 보세요. 자, 가격 30,000원. 아이스 원단이 아이스, 아니, 쿨 원단, 실크 원단. 짜잔. 요것도 지금 원단이 실키 원단이에요. 원단 위에는 아이스면이고, 자, 짜잔. 너무 이쁘죠? 요거 원단 너무너무 시원해요. 이렇게 디자인. 사이즈는 778899 언니들도 맞아요. 778899 언니들 너무 시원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디자인 너무 이쁘고 색깔은 두 가지 디자인이에요. 여기는 실크 원단이에요. 실크 원단. 여기는 아이스 면이에요. 면 자체가 아이스 원단. 짜잔. 너무 이쁘죠? 자, 이렇게 주머니까지 있어가지고 그냥 언니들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원피스예요. 원피스.
자, 요거 저희가 28,000원까지 해드릴게요. 28,000원. 두 가지 색상인데, 자, 원단 사이즈가 너무 좋아. 77, 88, 99 언니들까지 입을 수 있는 원피스 28,000원까지 해드릴게요. 28,000원. 아우, 너무 시원하다. 디자인 너무 이쁘죠? 자, 나염을 정말 이쁘게 해놓고 주머니 포인트로 딱 해놨는데 너무너무 시원해. 자, 보세요. 자, 디자인 너무 이뻐요. 가격은 28,000원 드릴게요. 28,000원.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 원단이 이렇게 나염을 잘 찍어놨어. 통으로 이렇게 해놔가지고 사이즈가 넉넉하니 좋아요. 자, 가격 28,000원 드릴게요. 짜잔, 원피스인데 나시 원피스예요. 자, 요거는 백화점이나 브랜드 같은 데다가 입점을 하는 제품인데 원단도 되게 고급지고 나염도 바느질 이렇게 다 내수 제품이기 때문에 언니들 그냥 딱 하나만 입고 다니셔도 너무너무 시원한데 사이즈가 66, 77, 88, 99 언니들까지 충분하게 입을 수 있어요. 이게 통으로 나와가지고 정말 여유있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나염도 정말 이쁘게 찍었어요. 이렇게 보세요. 디자인 너무 이쁘죠? 요거는 지금 보시면 디자인 너무 네이비 색깔에다가 이렇게 꽃자수 같은 꽃 나염을 잘 찍어놨어요. 나시 원피스고요. 요거는 다 내수 제품이에요. 길이감은 딱 요 정도. 사이즈는 8899 언니들도 충분하게 입을 수 있어요. 자, 사이즈가 이렇게 줘. 그러나 이거는 지금 보시면, 예, 지금 사이즈, 자, 이렇게 해가지고 네이비 색깔인데 요거는 66, 77, 88까지는 여유롭게 입고요. 99 언니들도 이렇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원피스, 나시 원피스. 너무 이쁘다. 요거 가격 55,000원 드려요. 55,000원. 색깔 너무 이쁘죠? 여름에 하나만 딱 입고 다니셔도 돼. 여기 속에 우라가 망사우라 살짝 있어가지고 요거 하나만 입으셔도 돼. 가격은 55,000원. 사이즈 너무 잘 나왔어요. 이것도 이게 백화점이나 브랜드에 다 들어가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언니들 믿고 구매하셔도 괜찮아요. 짜잔, 요것도 디자인 너무 이쁘죠? 자, 이거는 기계주름, 주름이에요. 주름. 주름 원피스. 이렇게. 이것도 정말 뭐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왔어요. 이것도 이게 5 언니서부터 6, 7, 8, 8 언니들 뭐 입으셔도 너무너무 좋아요. 자, 주름 원피스인데, 자, 검정에 정말 꽃가락 그림을 너무너무 나염을 잘 이쁘게 고급스럽게 해놨죠. 요것도 나시 원피스예요. 나시 원피스인데 정말 요거 다 내수예요. 이것도 이게 브랜드나 백화점 같은데 입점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언니들 요렇게 하나 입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짜잔, 너무 이쁘죠? 자, 요렇게 사이즈 이것도 뭐 66, 77, 88 언니들까지는 충분하게 막 입을 수 있어요. 나시 원피스예요. 하나만 입으셔도 여름이라서. 자, 요 디자인하고 지금 요 디자인하고 디자인 다 이뻐요. 가격은 55,000원씩 해드리니까 언니들 요거 입고 이렇게 고급스러워요. 백화점 가면 정말 뭐 단가 이루 말할 수 없이 비싸요. 저희 요거 똑같은 제품이고 원단 같은 것도 재질이 너무 잘 나왔어요. 언니들 요거 디자인 너무너무 이뻐요. 자, 이렇게 보세요. 깔끔하면서도 괜찮죠? 네, 이렇게 가격은 55,000원까지 해드릴게요. 자, 오늘 언니들 제가 몸이 조금 안 좋아요. 그래 몸이 안 좋아가지고 이게 여기까지만 오늘은 하고 월요일날 물건 엄청 많이 들어와 있어. 지금 물건 엄청 들어와 있는데 월요일날 소개해 드릴게요. 정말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날 기대하셔도 좋아요. 너무너무 많이 들어와 있으니까. 자, 주말 잘 보내시고 건강 잘 챙기세요. 더위 조심하시고요.